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구단 저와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20 불어나는 2단 20 불어나 20 불어나는 2단 20 불어나 1은 2, 4, 2, 3은 6, 2, 4, 8, 8, 2, 5, 10, 2, 6, 12, 14, 16,
7, 2, 7에 2, 8에 2, 9, 18.
불어나는 2단 20 불어나 20 불어나는 2단
20 불어나
1은 2, 4, 2, 3은 6,
2, 4, 8, 8, 7,
2, 5, 10, 2, 6, 12, 14, 16,
2, 7에 2, 8에 2, 9, 18.
20 불어나는 2단
20 불어나
20 불어나는 2단 20 불어나 369 369 369 369 30 불어나는 3단. 3 1은 3, 3 2 6, 3 3은 9, 3 4 12, 3 5 15, 3 6 18, 3 7에 21, 3 8에 24, 3 9 27.
틀린 것 같은데. 3 6 9 3 6 9 30 커져요. 30 불어.
3 1 3 3 2 6, 3 3은 9, 3 4 12, 3 5 15, 3 6 18, 3 7에 21, 24, 3 9 27.
3 8에 아, 3 8에 24예요. 24. 오케이. 다음번에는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40, 40.
아니, 저기 18번이
불어 불어 40 불어 40 불어 나는
4단.
오.
4 1은 4, 4 2 8, 4 3 12, 4 4 16, 4 5 20, 4 6에 24, 4 7에 28, 4 8에 32, 4 9 36.
40 불어나는 4단.
4 1은 4, 4 2 8, 4 3 12, 4 4 16, 4 5 20, 4 6에 24, 4 7에 28, 4 8에 32, 4 9 36.
5 4단 패스. 4단 성공. 5단. 5단 준비.
4 아.
5단, 5단.
<laughs>
아. 승리를 향한 5단. 5단 댄스. 5단 댄스.
5 1은 5 20 5 35 5 30 5 25 5 6 30 5 7에 35 5 8에 40 5 9 45.
오, 잘하네. 안 돼, 안 돼, 안 돼. 방번.
5 1은 5 20 5 35 20 5 25 30 35 5 8에 40 5 9 45.
5 3 5 6 5 7에 5단 정복. 정복했어요. 마이크 치지 말고, 마이크 치지 말고. 오, 잘했어. 5단 정복. 마이크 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60 불어나 6단
6단.
9단 6단 6 1은 6
6 2 12 6 3 6 4
18 24 6 5 30 36 42 48 6 9 54.
6 6에 6 7에 6 8에 오! 6단 잘한다.
불어나 6단 6단 9 9단
6단.
6 1은 6 6 22 6 3 18 6 4 6 5 30 36 42 48 6 9 54.
24 6 6에 6 7에 6 8에 오.
6단 6단 9 9단 6단. 또 오세요.
또 오세요. 야, 6단 완벽해. 춤춰, 춤, 춤, 춤.
7단 7단 70 반짝 눈부셔. 7단 7단 70 반짝 눈부셔.
오.
7 7 7단 7 1은 7 7 24 7 3 21 7 4 28 7 5 35 7 6에 42 7 7 49 7 8 56 7 9 54. 7단 7단 눈부셔.
7단 완벽해? 오.
7단 7단 70 반짝 눈부셔.
반짝 눈부셔.
7 7 1 7 7 24 21 28 7 5 35 42 7 7에 49 7 8 56 64.
7 7 7 3 7 4 7 6에 7 9 7 9 63. 아, 예. 예.
7단
불어나 여기 예! 이제 8단, 8단. 8단 할 수 있겠습니까? 8단 어려워요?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안 되면 또 하고, 또 하고 될 때까지.
나를 봐. 88에 88에.
오.
우리 8단, 8단. 팔을 번쩍. 8 1은 8, 8, 26, 3, 4, 4, 3, 2, 8, 5, 40, 8, 6에 48, 8, 7에 56, 63,
8, 3, 8, 8에 8, 9, 72. Oh my. 8단 다시 가는 거야. 여러분 힌트 좀 줘요. 언니 힌트, 힌트. 힌트. 팔을 먼저.
8 1은 8, 8, 26,
8, 3, 24, 8, 4, 32, 8, 5, 8, 6에 8, 7에 8, 8에 8, 9, 72.
40, 48, 56, 64,
넘치는 나를 봐. 88에 88에 너와 너와 우리.
9단, 9단 쉽지?
8단.
아, 8단.
팔을 번쩍.
팔을 번쩍.
8 1은 8.
오, 잘했어, 잘했어. 8단의 도가니탕.
제 갈기 좀 손질해 주세요.
9단.
9, 9, 9, 22, 9, 3, 27, 9, 3, 36, 9, 5, 45, 9, 6, 54, 9, 7, 63, 9, 8, 72,
9, 9, 81. 허!
9, 1은 9, 9, 28, 9, 3, 27, 9, 3, 36, 45,
9, 5, 9, 7에
54, 9, 4, 64, 9, 8, 72, 9, 8, 11.
내가 실수했네. 인사?
지금까지 고은이의 구구단 외우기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